안녕하십니까. 믿고 보고 재미로 보는 짱짱군입니다. 전국 어디라도 상관없습니다. 예, 이분 멘지로 아래에 매물 접수번호 있죠. 접수해 주시면 빠른 시일 안에 매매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영덕군 지품면에 있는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도로가 바로 노변 옆에 있는 땅입니다. 강구항이 있죠. 예, 강구항 대게 많이 나는 강구항입니다. 영덕 대게 유명하죠. 예, 조금 올라오면 영덕군청이 나오는데 영덕에서 진보 쪽으로 들어가는 국도를 타고 들어갑니다. 예, 일로가 산세가 좋습니다. 예, 땡기면 저절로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국립공원 중앙산도 있습니다. 중앙산 줄기나 똑같습니다. 영덕 쪽에서 오시다가 오십천 유원지 지나고, 예, 지품면 사무소를 지나가지고 조금 더 들어오면 있는 곳입니다. 자, 옆에는 큰 개천이 흐르고 있네요. 오십천이네, 오십천. 국도 노변에 요렇게 중간에 끼어 있는 땅입니다. 자, 이 땅은 총 세 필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 땅을 이쪽에서도 보고 이쪽에서도 보겠습니다. 예, 국도 이 차선 바로 옆에 있는 땅입니다. 길보다는 조금 낮습니다. 예, 요 땅입니다. 요 땅. 예, 요렇게 세 필지가 있는 땅입니다. 그럼 요쪽에서 보겠습니다. 방금 요쪽에서 봤죠? 예, 이번에는 요쪽에서 보겠습니다. 요렇게 물고 있는 땅입니다. 요렇게. 그러면 다른 지도로 잠깐만 보시겠습니다. 이 차선 국도가 이렇게 있고 바로 옆에 여기 논뚝길 면적으로 길이 있었죠. 예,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 예, 요렇게 길게 물고 있는 요 땅입니다. 백십구 미터, 십팔 미터입니다. 예, 산세가 일로가 좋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어디에 있는 물건이라도 콕콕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